우리한테 얘기하는 거지.
아스밀이라고 알지? 검은색 안개처럼. 이게 원래는 하얀 잡초 같았는데.
해라, 아까 하던 거. 연습이다. 자,
짹킴티비야?
음, 연습이에요.
짹킴티비지. 짹킴티비.
여긴 어디죠?
네, 여기는 부산 을숙도입니다.
<laughs> 아까랑 톤이 다른데요. 왜 그렇죠? 자연스러운 톤이 아닌데 왜 그렇죠?
아, 웃겨. 을숙도는 어, 언제 한번 와보고 와봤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게 무슨 말이죠?
<laughs>
<laughs>
을숙도를 와보니 아, 여기가 을숙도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 아, 그 말이네요.
네.
네, 패스. <laughs>
<laughs> 아, 이래가 안 된대. 에휴.
어, 이래갖고 방송하겠습니까?
안녕하십니까. 짹킴티비입니다.
아, 예. 어디 자갈치 아줌입니까?
<laughs> 아, 참.
어, 그거는 어디 사투린겨?
아, 자기가 짹킴티비인데 나를 초대한 거지. 그래서 자기가 안녕하십니까. 자기가 이제 멘트를 해줘야지.
예, 안녕하십니까. 짹킴티비의 짹킴입니다. 예, 오늘은 아, 부산 그 을숙도, 예, 어, 얼, 얼숙도 아니고요.
얼쑥도예요? 을숙도.
을숙도, 예, 을숙도입니다. 얼 아닙니다. 예, 예, 을숙도의 어머니, 이모, 저 앞에 저기 가죠. 예, 저 두 분과 그 다음에 예, 여기 와이프, 이렇게 지금 저랑 네 명 놀러 왔습니다. 자, 오랜만에 을숙도 나오니까 어떤가요?
아, 네, 너무 좋아요.
단가요?
미세먼지도 없는 것 같고요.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없는 거예요? <laughs> 요즘 심각하죠?
아, 미세먼지가, 음, 아, 네.
예, 아니요, 오늘은 없어요. 오늘 남부 지역에 미세먼지, 예, 없, 없다고 지금 하늘 보시면 없, 없어 보이죠? 예, 오늘 굉장히 공기, 예, 좋고요.
바람은 좀 불어요. 꽃샘추위 때문에. 그래도, 어,
예, 그리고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 그 오바이트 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화면이 흔들흔들거려서.
왜요? 아,
그래서 꼭 공지 공지 앞에 놔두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저기 보면 취사, 낚시, 식물 채취, 골프, 연, 연도 안 된대요. 연도, 텐트. 아, 안 되는군요. 위반 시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아, 꽤 센데요. 아, 많이 걸립니다. 지금 취사나 하고 싶은 생각이 없고, 낚시도 별로, 식물 채취는 우리 <laughs> 엄니 이모가, 아, 골프는 저가.
저기, 저기에 짹킴님 저기 보면 그거 오리가 있어요.
오리, 오리네요. 예.
근데 저기 또 뭔가 플라스틱 같은 게 또 둥둥 떠 있어요.
예.
누가 버렸을까요?
예. 모르겠고요.
<laughs>
알 수 없어요. 누가 버렸는지. 예.
자, 을숙도는 아마 부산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다 왔다 갔을 것 같은데요. 저는 부산에 살면서도 어, 거의 처음 가, 처음처럼 여기 한번 와본 것 같아요.
아, 아직 저녁이 아닌데, 아, 밤이 아닌데 소주 생각부터 하시는군요. 처음처럼.
아, 처음. 아, 저기 병 버린 게 아니고 뭔가 그 위치인가 보다. 아, 아닌데?
맞네.
뭘 위치해 놓은 건가?
어, 어.
표시해 놓은 건가?
그러네.
아,
자, 누가 버린 거는 아닌 걸로.
아.
예, 뭐,
와, 오리가 물속에 들어갔습니다.
예, 부, 부, 부표 같은 거에 부표.
먹이를 먹으러. 어.
뭔가 표시야.
야, 이렇게 을숙도 나오니까 너무 좋네요. 근데 저기 이제 강 건너로 또 저 많은 차들과 또 아파트들과 또 저, 어, 도시가 이렇게 있는데 또 강 건너에 이렇게 좋은 어, 자연 경관을 느끼면서
그죠. 우리는 어, 옛날에 부산 살면서 이쪽을 강 건너라고 불렀죠.
<laughs> 어,
<laughs> 강 건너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약간 꽃샘추위 때문에 춥기도 하지만 지금 봄꽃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예, 예.
아, 예, 그건, 그건 그렇고요. <laughs> 저기 골프 연습장이 보입니다.
아, <laughs>
아, 저기가 하단이니까 동아대 가는 길, 아, 그쪽에 저기 감전동 아니죠. 저기가, 저기가 무슨 동이더라?
사하,
아니, 사, 사하군, 사하군데.
하단,
그쵸. 이 오른쪽이 하단이고, 저 왼쪽 저기, 하, 저걸 기억이 안 나네. 감전동, 감전동, 감전동.
장리.
당리는 아니고요. 하여튼, 대충 위치는 알겠습니다. 예.
자, 여기 을숙도에 보니까 저렇게 자전거도 타고, 저기 뭐지?
전동차.
전동차도 타고, 사인용도 있더라고요. 아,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 네 명, 아, 사인용 없어요.
사인용 없습니다. 예, 최대 어른 삼 명, 예, 세 명 탈 수 있는 건 있다고 하던데, 네 명 타는 게 있어서 오늘 넷이서 타려고 했는데, 없어서 이렇게 지금 걷기로 했어요. 네.
정말 을숙도 이렇게 와보니까 을숙도가 이렇게 좋은 곳이었나 싶을 정도로 좋습니다. 한번 안 오신 분들, 어, 또 한번 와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을숙도를 찾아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이쪽 부분은 아마 저기 에코센터 쪽이 아, 좀 더 기대가 많이 되는데 오늘은 일단은 어, 에코센터 아니고 이쪽 반대쪽.
아, 기억났다. 아, 나 기억났다. 한 번 와봤어요. 예전에 나 어린이집 근무할 때 애들 데리고 견학 왔었네요. 에코센터 남편이 그리 얘기를 하니까.
아, 아, 기억이 났어요.
예, 그때는 센터 가서 뭐 안에 아니에요.
예. 아, 예. 어, 어떤 놈이랑 온 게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어, 어, 어떤 놈하고 어, 왔었어도 안 온 것처럼 해야겠죠.
예. <laughs> 아, 예.
예. 아, 그래서 이게 와보니까 너무 좋네요.
안으로 샥 돌아오고. 아이고, 우리 잔치 가갖고 만나가 밥 먹고
근데 이렇게 걸어가다가 다시 돌아오나요?
네.
네. <laughs>
어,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칠 번.
<clears throat>
아, 좋다. 좋죠?
네. 아니, 오빠, 실제, 어?
예.
이거를 방송 우리가 한다고 생각하고, 이건 연습이지만, 실시간 사람들, 어, 예.
예. 예. 예. 아, 안쪽으로 들어가 보지 뭐.
실시간, 실시간 사람들이 보면서 우리가 이걸 생방으로 한다 생각하면 훨씬 더 그 현장감 있게 이렇게 전달이 어, 잘 될 것 같아요.
다녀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뭔가 호공에 대고 막 얘기하는 것 같지 않고, 어,
예. 허공이 되는 거 아니죠? 여기 카메라 보고 하는 거죠.
어, 그렇죠.
예. 열심히 해보세요.
네.
예, 잠시 끊었다 갈게요.
네.
네, 반갑습니다. 짹킴티비의 짹킴입니다. 예, 오늘은 예, 부산 강서구에 위치한 을숙도 생태공원을 생태공원에 나와봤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두 분은 예, 자매죠. <laughs> 예, 우리 엄니와 이모입니다. 예, 여기 보이는 역광이라서 보일지 모르겠지만 제 아내고요.
안녕하세요.
응? 자,
자기가 들고 있으면서
아, 내가 <laughs> 내가 들고 있으면서 어,
엄마 어떻게 하시는 거 보고.
오늘 똑같더만.
자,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누구신가요?
아이고, 저, 저 사상구 모라 일동에 사는 박명숙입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누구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저 구포에서 온 저 태경이 이모입니다.
예, 어디, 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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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 전화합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이게 오랜만에 을숙도 온 게네 참 많이 변해가지고 너무 좋네요.
<laughs> 언, 언제 마지막으로 오셨죠?
아, 온 지가 한, 어마나 막 이, 삼 년은 넘었지 싶으네요.
아, 이, 삼 년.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막 얘기해.
네.
예. 누구랑 왔나요?
그때 또 친구들하고 왔는데요.
예.
<laughs> 하도 오랜만에 원하는 게 지금은 막 너무 바뀌고, 어, 우리 또 강가로 오기는 또 처음이네요.
<laughs> 예. 예. 어, 아, 그랬네요.
아, 웃기네.
좋지요?
참 좋네요.
좋네, 이길 들어온 길에.
예.
응.
아,
또 오고 싶쥬?
또 오고 싶어요.
예.
여기서 저, 음, 김판곤 씨는 여기서 저, 뭐 공연도 하고 그랬다 하는데요.
굉장히 넓어. 예. 아, 그래요?
네.
예.
김판곤이가 누가 누구냐 하면요, 김태경이 저 아버지라요.
예. <laughs> 김태경이는, 예, 접니다. 예, 잭킴이고요.
<laughs> 제 김이에요.
아, 웃기네.
예.
<laughs> 아이고,
아, 진짜 좋네, 여기. 그죠?
그래, 오늘 그 천원 받아왔어.
음.
더 먹을 만나. 천 원, 아니, 돈, 돈 받을게요.
엄마 잘한다.
어, 그럼 그래.
<laughs> 자연스럽게. 아, 웃기다. 근데 이게 관리를 좀 이렇게 안 하나, 엄마?
관리를 하지요.
받았다, 이거.
그 전에가 그래?
응. 응, 그래, 뭐.
조금 이제 아쉬운 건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어, 보여주는 것도 좋지만 좀 볼거리들을 조금 그렇게 아니야?
아니야! 어, 있는 그대로.
어, 있는 그대로.
예, 너무 좋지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산책로도 이제 걷기 편하라고 만든 거지만 그냥 자연의 그냥 그 흙길, 예, 그게 사실은 더 좋죠. 근데 뭐 어쨌든, 예, 찾아오는 사람들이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음. 근데 사실 어, 정말 이렇게 집, 집 문 밖을 나가면 뭐 콘크리트 이런 바닷가 뭐 또 아파트랑 이런 인위적인 어떤 그런 도심에서 조금만 이렇게 나오면 이런 자연을, 자연 속에서 건물 하나 안 보이는, 응?
음, 그렇네요.
예, 예, 이런 자연을, 어, 자연을,
역시, 예, 요즘 온통 아파트 천지인데 여기 지금 보시면, 예, 아, 아, 이, 이쪽 방향은 아파트가 전혀 안 보이고요.
예, 걸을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응, 응.
저쪽은 지금 보이죠?
그래도 멀리 보이니까.
예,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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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지인가요?
음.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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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지죠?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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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지입니다.
명, 명, 명지 맞나요?
<laughs>
요즘 뜨고 있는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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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지인가요? <laughs> 예,
명지에 아파트 하나쯤 다 갖고 계시지 않아요?
예, 예, 회는 한 번씩 먹어봤겠죠?
예.
명지회.
지금 강아지 나름만 집 가고.
어.
아, 그거.
그렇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원하는 흙길이 나오고 있어요. 바로 이거 아닙니까? 흙, 철, 철새는 저쪽 반대쪽일 거예요.
하나도 안 보여.
근데 여기가 좀 생각보다 넓어서,
여기가, 아니, 여기는 지금 좁은 거고, 저쪽 반대쪽에 가면 이제 엄청 큰 겸,
그러니까 뭐 이렇게 저처럼 초행인 사람들은 요 가이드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잘 알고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그냥 돌아다녀도 돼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그냥 돌아다니다가 길 잊어먹겠어요.
네.
아, 또 만났네요.
네.
예, 누구시죠?
아이고, 아까 저 이야기 안 했대요.
<laughs> 아, 아, 그래요?
모라 일동에 사는 박명숙이라고. <laughs> 네.
<laughs> 어, 이분은 또, 이분은 또, 아까 전화하시던 그분 아닌가요?
네.
전화하시던. 어?
아이고, 쑥도 억수로 많네요.
예, 아, 쑥, 쑥이 많죠.
쑥이 쑥쟁이들 여기 쑥 뜯어가 먹어도 될 건지 모르겠어요.
쑥이 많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쑥 뜯으면 안 된대.
얘는 안 좋다던데.
아니, 안 좋은 게 아니고, 뜯으면 저, 뭐, 벌금에.
아니, 그게 아니고 벌금은 아니고 여기 별로 상태가 안 좋다고.
예. 하여튼 그거 모르겠고 하여튼 뜯지 말래요. 뜯지 마세요. 쑥자매, 쑥자매.
이게 엄마 지금 겨울나무랑, 어?
어, 어.
겨울 이제 지금 여보, 지금 짹킴님 지금 여기 나와 보니까 어?
응? 네. 예. 예.
겨울 동안 메말랐던 어, 낙엽이 아직 나무까지 있고요.
예. 예.
또, 또 이제 또 봄을 알리는 또 새싹이 나는 또 나무들이 이렇게 어우러져서 어, 개, 두 계절을 만날 수 있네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래요.
어디 강아지가 속이
두 계절을 만날 수 있나요?
네.
음.
그러니까 참
그 이어서 그거 버퍼버퍼한 거 일난다 그래.
역시 그래도 봄이 좋습니다.
아니, 콜 나름이나
생명력을 가지고 태어나는 자연을 보니까
코로가
그렇죠.
예, 봄이 좋습니다.
예.
예.
언니도 그런다.
내가
봄이 좋아요.
예.
자, 봄에 관련된 노래 하나 하시죠. <laughs> 자,
어머니 노래 하나.
제가 한번 해볼까요?
예.
아, 예, 박수. 우리 모라일동에 사는 박명수 여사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얼쑤, 얼쑤,
오늘도 옷고름 씹어가며
잘한다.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얼쑤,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맹세에 봄날은 간다.
박수! 예, 아주머니 소쿠리 받아가세요. 그냥 가지 마시고 소쿠리 받아가세요. 소쿠리 받아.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 저쪽은 건너편에 아파트가 잔뜩 들어서 있지만 짜잔! 이쪽을 보시면은 건물이 하나도 없지요.
음.
조상하가
예. 저쪽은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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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지 아닙니까?
<laughs> 저기 보세요. 강에 금빛가루 뿌려놓은 것처럼 지금, 어, 해가 지고 있는 광경인데요.
예. 예. 예.
너무 멋져요. 눈이 부셔요.
<laughs> 니마도 눈이 부셔요.
어.
<laughs> 니마도, 니마도 눈이 부셔요.
<laughs> 눈이 부셔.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예, 아유. 제가 이쪽이 역광이라서 돌렸는데, 아, 저 이쪽도 광이 나요.
아우, 눈 부셔요.
아유, 눈 부셔요. 자,
음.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어요. 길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 길과 닮아 있죠. 어디서 시작하고 어디서 끝나는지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의미 있게 걸어가 보시는 것이 어떨까 하는 짹킴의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박수 주세요.
우, 박수, 박수! <laughs> 아니, 왜 게임하면 그 게임하는 사람은 네!
<laughs>
하고 대답하는 사람들 필요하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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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우리, 우리 저기 여행, 여행 우리 회원님들.
아, 필요하지요. 네, 필요하지요.
아, 저거는 무슨 꽃이죠? 아, 동백인가?
아우, 동백,
어, 근데 너무 예쁘다.
동백,
동백같이. 아, 동백 아니야, 여보.
동백 아닌가요? 동백 맞는데.
동백인가? 헉, 근데 동백이 저렇게 예뻤나요?
자, 저 꽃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요 아래 댓글 보이죠?
아닌데. 잠시만요.
예, 여기 댓글로 남겨주세요.
요거 동백 아니에요.
예, 저기 빛나는 이마씨께서 동백이 아니라고 합니다.
동백 아니에요.
어우, 비행기, 비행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나 인생샷 하나 건졌어요.
아, 그래요?
네. 어, 지는 해와 그다음 그 비행기 지나가는 비행기랑 이렇게 같이 어, 한 프레임 안에 어, 넣었어요.
월척인가요? 네. 예. 네. 예. 아, 한 프레임 안에.
왜냐면 어, 저, 오, 벚꽃이다.
와우, 저기 꽃이. 봄바람이 날리는. 자, 벚꽃. 왜요?
가시, 가시, 무슨 가시더라?
트레, 트래키에 뭐 묻었어요?
아니요. <laughs> 아니, 무슨 까치, 까시인가 그거?
아우, 진짜. 도둑, 도둑, 도둑 그 시기.
아우, 이거 뭐예요? 네. 아, 이거 조심하세요.
어, 그러니까 말라 들어갔어요.
아니, 밑에 그거 따라왔어요.
어우, 새소리도 들리고요.
이제 꽃들이 이제 피기 시작하면서요.
그렇죠.
예. 나중에는 저 가지를 가득 메우겠죠.
집안에 있으면 안 돼. 예.
풍성한 벚꽃이 될 거예요.
예. 요즘, 요즘 같은 날 집안에 있으면 안 돼요.
지금은
밖으로 나갔어요. 자연을 맡기갔어요. 그래, 계획대로 살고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한번 끊고 갈게요.
네.
음.
오늘 도련님 먹방하면 잘하겠대.
잘 먹지?
먹방이요, 먹방.
와, 잘하겠대. 진짜
먹방도 한번 되겠지.
중요하다. 어, 엄마는 노래 딱 잡. 엄마는 이제 노래 파트.
응.
도련님은 먹방 파트. 우리는 댄스 파트.
댄스 파트.
이모는 옆에서 이제 웃어주고 박수 쳐주고. <laughs>
좋았어.
특기를 개발해야지. 하다 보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하다 보면 늘어.
늘어.
하다 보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엄마, 이게 이제 이게 같이 라임을 맞춰줘야 돼.
<laughs>
응.
오빠가 하다 보면 늘어 하면 우리가 늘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응.
하다 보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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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연습, 연습.
하다 보면 늘어.
시작. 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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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오케이. 자, 오빠가 한번 해보세요.
하, 시,
하다 보면 걔를
운기력을. 어.
시작. 하다 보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늘어. <laughs> 딱딱 안 맞지?
아이고 웃어봐라. 아이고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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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이렇게 합창을 한번 딱 해주는 거야, 엄마. 그러고 또 이제 또 이야기하고 우리가 이거를 약속을 해야지. 어쩔 때는 <laughs>
하다 보면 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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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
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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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
잘했어요.
잘하네.
아유, 웃겨라.
오천 원씩 받아가세요.
짝짝 맞네.
너무 웃긴다. 아유, 웃겨라. 이제 엄마도 이제 그러면 이제 우리는 같이 이제 엄마도 강아지 우리가 이제 이제 같은 그거 식구가 되는 거지, 엄마. 어? 어, 가, 어, 우리 가족에 대해서 이제 같이 찍고 이제 합류를 해.
가족이 되는 거다 이 말이지.
어우, 강아지.
와, 이쁘다.
노노 노노.
한 말씀 해라. 아, 이쁘다.
어.
아, 이쁘다, 야.
보더콜리.
아이고 웃는다.
엄청 똑똑한 개다.
아, 이쁘다. 아, 이쁘다, 자.
아, 순한, 어, 예쁘다. 되게 고급져 보인다.
고급 개다, 보더콜리.
나 처음 들어봤다.
보고 없어.
어, 보더콜리.
야, 사람이나 개나, 자, 사람이나
색깔 자체가 이쁘다, 이거.
<laughs> 개나.
동물이나.
<laughs> 자, 고급으로 놀아봅시다. 하다 보면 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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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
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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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
아, 고급지다. 예, 고급지고 좋습니다.
아, 정말.
아우, 고급져.
아우, 세상에.
어, 기름기 잘잘 흐르죠?
아유, 웃겨. 잘한다.